깔끔해.
근데 사람들이 어질지 않고 진짜 정갈하게 쓰고서는 이렇게 이용하고서 놀다가 가면 돼.
아, 어질면 안 되지. 어질면 안 되지.
여기 보니까 어디 생각나냐?
아, 어,
소나무밭 이쁘잖아요. 이거 산책로.
맞아. 여기 여름철에 사람들 진짜 많이 오대. 아, 사람들 많이 와.
안 와, 사람들. 옥시아니 음료수 먹고.
<laughs> 아, 그놈 아주 그냥 동네 이장처럼 먹더라고.
하고서.
<laughs> 참나, 그 어린 녀석이 말이야.
귀여워.
<laughs> 아, 그러니까.
맛있다 이거야.
맛을 느끼잖아. 그 어린애가. <laughs> 참나. 가만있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냐?
오, 일로 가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따가 조금 이따 절로 갈게요. 여기 한번 가봅시다.
어,
이쪽으로 한 번도 안 가봤어.
음. 맞아. 이쪽 길은 안 가봤네. 여기로 오면서도 이쪽 길은 우회도로다. 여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우리 우회도로. 여기. 사람들 여기 차박하러 많이 오나 봐.
그러네.
오, 여기가 좋다. 아유, 여기도 괜찮다.
여기도 생각지 않게 괜찮네. 어?
응, 테마파크.
여기 생각지 않게 괜찮은 길이 있네. 어?
이쁘다.
어.
여기 올해 이쪽으로는 잘 안 왔거든.
그러니까, 이게 자전거 하이킹도 좋아하겠네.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겠는데?
그러니까 뻘에 물이 다 빠져갖고 뻘만 나왔는데, 아따 갈대밭도 이쁘고.
응? 어, 괜찮네.
괜찮네.
응? 어, 어, 여기도
예쁘래. 사람들이 여기 차박하러 많이 와.
그러게 말이야.
여기 가다 보면 넓은데.
괜찮네.
여기인가 봐. 저기 봐봐. 캠핑카들 쫙 많지.
어, 그러네.
여기 사람들 차박하러 많이 와.
음, 음.
여기 들어가서 한 바퀴 돌아보고 나갑시다. 아니면 저기로 가볼까? 저쪽으로 한번 우리도 가봅시다.
아니야.
여기 나가서 이렇게 요 길로.
아이고, 사람들이 얼마나 목말라 했으면 이렇게 그럴까.
이렇게 쉬고 싶은 거예요. 나홀로. 아유,
그렇잖아.
세상에.
얼마나 목말라 했으면 그래. 아,
우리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아우, 여기 길 이쁜 데 많다.
정말 참.
여기 쭉 가면 이 세카야 나무 좀 봐봐. 쫙 멋있지?
음.
어유, 근사하네. 아따, 캠핑장에 사람들. 우리도 언제 올게 날 따뜻해지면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가야 되겠네.
에, 그래, 그래. 아유, 참.
어따, 여기도 문 있고 저기도 문 있고.
정말.
근데 여기 화장실도 있나? 아, 화장실 있네. 이거 봐, 여기 화장실 있네. 야, 근처에 상권이나 먹거리촌 해장국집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여기도 산책로 진짜 괜찮다. 이거 봐봐.
음.
길이 이쁘다. 그치?
여기도 저 캠핑 저기 노지 캠핑장으로는 아주 괜찮은 데인데 그 화장실도 있잖아 보니까.
노지 캠핑장. 그 전에 한번 여기 너무 널어놓고 그래갖고 시끄럽고 그래갖고 여기 한번 닫았었어.
음, 어,
근데 다시 오픈해 놓은 거야.
어, 아주 아니 이제 사람들이 뭐 캠퍼들이 많구만 그래.
엄청 많네. 그냥 날 풀리니까 다 나왔어.
어, 그럼.
아,
<laughs>
어이구,
응, 응.
어이구. 빨리 가, 빨리.
아니 저 앞에 차 오니까 안 돼. 그냥 보내고 와야지. 천천히 가야지 안 돼. 괜히 실수하면 안 돼. 이렇게 좋은 날 나와가지고.
아니, 여기도 사람들 여기 주차해놓고 여기서도 쉬네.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똑같아, 마음은. 답답하니까 다 나와 있네.
그럼 마음은 똑같은 거지. 마음은 똑같은 거야.
아, 그 커피집이 저기 있네. 오른쪽에.
응, 응.
<laughs>
다들 표현을 안 하면서 살아서 그렇지. 다들 답답한 마음, 그런 마음들을 다 가슴에 안고 살아가는 거야.
똑같은 거야, 이렇게. 아유, 그러니까 요런 갈대숲에 와서 또 노는 사람들도 있겠다.
어, 어. 네, 참. 그러면서 살아, 우리가.
야, 길이 이쁘다.
<laughs> 어디를 봐도, 어디를 봐도
이 나무가 이제 나무가 이렇게 굵어지면 더 멋있어지겠는데?
다 예쁘네. 어, 이걸 왜 이렇게 몰랐었지?
이쪽으로
우리가 그냥 지나쳐 버렸었나? 근데,
여기 들어올 생각을 안 했지.
저, 지금 우리 조금 전에 지나왔던 길 지금 다시 가고 있지만, 거기가 노지 캠핑장으로도 괜찮은 데야.
원두막도 있어? 예.
지금 보니까 화장실도 있고 아주 넓잖아.
거기 사람들 엄청 많잖아. 거기 넓어갖고 이게 유명한 데야, 여기가.
어, 그 캠퍼들이 많이 와 있네. 오늘 주말이라 더 그런가? 많이 와 있네.
아니야. 엄청 많다 하더라고, 여기.
그렇구나. 아, 이 돌다 보면 이렇게 생각지 않게 진주를 만나게 된다니까.
아유. 근데 가을에 갈대꽃, 억새꽃 잔뜩 폈을 때 화성에 있는 그 저기 공룡 화석지 뭐냐?
음, 어, 어, 괜찮네.
거기 딱 좋은데.
아주, 예, 아주 참 좋다.
무서워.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응? 이거 뭐,
이야, 일로 들어가 보든가. 여기 화장실 있네.
다시 한 바퀴 돌다 가보자. 이거 참, 어, 어,
신기하네. 아무래도 사람들 구경하고 차 구경, 사람 구경. 이야, 세상에나 사람들이 어쩜 이렇게 다 나왔다냐.
어, 어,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 예.
어, 화장실도 있네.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 예.
어,
아우, 여기 주차장인데 이거를 이렇게 사람들이 활용을 근데 깨끗이만 사용하면 좋은데.
그러니까 활용을 잘 하는 거지 뭐. 어. 화장실도 있고 노지가 아주 이 정도면 깔끔한데?
여기 화장실 있잖아. 너무 진짜 VI급이야.
어, 깔끔해.
근데 사람들이 어질지 않고 진짜 정갈하게 쓰고서는 이렇게 이용하고 놀다가 가면 좋아.
아, 어질면 안 되지. 어질면 안 되지.
여기 보니까 어디 생각나냐?
아, 이게, 어,
저기 그 어디야 거기 저기 서해에 거기 궁평항이 아니지 저쪽 장고항 생각난다.
눈도장 딱 찍어놨다. 아주. 아주 잘 됐어. 장광? <laughs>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
응, 아주 눈도장 잘 찍어놨다. 한번 이제 날 잡아가지고 와야지.
아유 여기 와서 놀다 가야 되겠네.
아, 이게 오늘 주말이라 그래서 더 사람들이 많이 왔을 거야. 그런데 잘 왔다.
어.
이렇게
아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파쇄석 모양 이렇게 파쇄석을 깔아놓으니까
숨어있는 아주 A급 노지 캠핑장을 발견했네.
근데 이게
아, 잘 됐어요. 아주 좋다.
파쇄석이 아니다.
<laughs> 파쇄석이 아니야? 응.
파쇄석이 아니고 그냥 자연돌이야.
뭐 자연 조약돌 비슷한 것들이네.
어, 파쇄석은 좀 그런데 파쇄석이 아니네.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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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바닷가가
그냥 강돌이네.
있다 보니까 거기서도 어떻게 좀 모아서 갖다 놨나 보다.
또 다 부어. 원래 여기는 주차장이라 그러더라고.
아니 주차장이 어,
여기 봐봐. 저기 저쪽 상가에 뭐 통닭집, 뭐 해장국집 다 있네. 저기서 갖다 시켜서 먹고 그러면 좋겠다.
그러니까.
얘는 또 누구세요?
아, <laughs> 이야, 정말 잘 여기 잘 와봤다.
<laughs> 귀여워라, 차가. 야,
잘 와봤어. 아유, 이게 아주 진짜 괜찮은 길이, 괜찮은 데네 여기.
또.
오, 이걸 놓치고
야, 진짜 사람들 많이 왔다.
엉뚱한 데만 돌아다닐 뻔했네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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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봐봐. 저쪽에 다 먹거리 다 있네. 도시락 안 싸갖고 왔죠.
어. 또 지나서.
<laughs> 여기 와서 다 사다가 배달시켜서 먹고 앉았고, 배부르면 저기 가서 공원에 가서 오른쪽에 가서 <laughs> 산책하면 딱이야.
참야.
야,
어, 훌륭하다, 훌륭해.
아니 나 이거를 유튜브로 몇 번 봤는데,
유튜브에서 봤어? 나 이거 못 봤네, 나는.
어, 난 봤는데, 아 저기 구석에 있었구나.
아, 어, 어, 야, 음, 아주 잘 만났어.
근데 사람들 진짜 많이 와 있네. 이야, 아주 사람 구경, 차 구경 실컷 했슈.
아주 잘 만났어. 어, 눈 속에 쏙 잡아 넣어놨으니까 <laughs> 한번 이제 와야지.
텐트도 많고.
저쪽으로 나가야지.
응, 응.
응. 아, 잘 왔다.
차와, 차와.
잘 왔어. 아니, 넘어가도 돼요.
어, 잘 왔어. <laughs>
정말로.
아이고, 재미난 길을 한번 발견했네.
재밌네. 아니, 여기 테마파크가 여기가 유명한 데거든.
아주 좋구만.
이렇게 차박지로다가.
음, 음.
여기 안산시인가? 여기 어디서, 예, 여기서 이걸 막아놨다 하더라고.
안산시지, 여기가. 예, 예,
그전에는 하도 어지러 놓고 나 정신을 못 차리고 어지러 놓고 막 시끄럽고 그랬다.
음. 예, 찾아오기도 쉬워. 저 풍차가 있어가지고. 음,
아니, 찾아오는 건 간단해지. 여기 대부도인데.
찾아오기도 쉬워. 대부도 쪽에서 와도 되고, 안산 저쪽 반대 방향에서 와도 되고. 그 휴게소 이름이 뭐야, 거기가? 그쪽, 어?
나래 휴게소, 나래.
예, 시와 나래 휴게소. 시와 나래 휴게소. 그쪽, 거기가 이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저기 보이잖아, 전망대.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예.
아유, 뻘에 물이 싹 빠지니까 좀 그렇다.
음. 그래, 찾아오기도 쉬워. 아주, 아주 여기 오늘 발견을 잘했어. 잘했네, 아주.
아니, 여기 물이 들어오면 더 이쁠 것 같아.
음, 음,
아이고, 참, 물이 지금 나간 시간이라. 괜찮네.
괜찮아.